할렐루야! 이번 주간은 추석 명절까지 있었던 아주 행복한 주간이었습니다. 그런데 행복만 한 건 아니라 가정의 여러 가지 분쟁을 인하여 어려운 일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고요? 만나면 지혜로운 아들 때문에 행복하지만 때는 언어 때문에, 말 때문에 서로 분쟁이 일어나는 그런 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에는 지혜로운 아들과 언어의 힘이라는 잠언 십삼 장과 십오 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나아가려고 합니다. 잠언 십삼 장 일 절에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미련한 자는 꾸지람을 듣지 않는다. 때로 오랜만에 만나면 아들아 이것은 이렇고 저건 저렇다 라고 아버지가 훈계하면 아, 네 그렇군요. 제가 생각을 못했습니다 해야 되는데 아 됐다고요. 아버지가 뭐 그렇게 아는 게 있어요? 나한테 뭐 꾸지람을 하세요? 이러면서 지혜로운 아들은 네 알겠습니다. 이제 미련한 아들은 꾸지람을 듣지 않으려고 빠닥빠닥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 성경은 지혜로운 아들이 되라. 미련한 아들이 되면 안 된다. <laughs> 입술의 열매입니다. 사람의 입의 열매는 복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 강포를 당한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입술의 열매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입술의 말로 열매를 맺고 복을 받고 복을 누리고 마음에 나쁜 행동, 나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자는 당연히 언젠가는 어려움을 당하는 강포당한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삼 절에 입술의, 입술의 열매 또 있습니다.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기. 입을 잘 지켜야 됩니다. 입술을 크게 벌리면 멸망이 온다. 그래서 입술을 잘 지키면 생명은 보존받지만 입술을 크게 잘못 벌리다가 자기가 멸망을 당하는 어려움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입술의 열매가 너무 소중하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팔 절에 보니 사람의 재물은 생명의 속전이 될 수 있다. 와, 재물이 많으면은 생명과 바꿀 수 있는 어려움을 당할 수 있는데 가난한 자는 협박받을 일이 없다는 거, 가진 거 없는데 뭐 누가 괴롭히겠어요. 이렇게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으면 다 행복할 것 같아도 때로는 생명의 속전일 수 있어서 재물로도 부유함도 가난함도 다 우리 인생에 주어진 삶 가운데서 최선을 다해 사는 것이 가장 행복한 자의 삶입니다. 십 절에 보니 교만은 다투지만 교만하면 서로 다툽니다. 내 잘났다고 형제들이 모여서 내가 잘났어, 네가 잘났어 이렇게 하면 다투는 일이 있지만 서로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로운 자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으니까 교만한 자 하나님도 싫어합니다. 그러나 사람과 사람 관계 속, 형제 형제와 관계 속에서도 교만하면은 다투는 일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보니 누구와 동행하느냐에 따라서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지만 미련한 자와 동행을 하게 되면 해를 받는다. 성경이 너무 진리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혜로운 자와 동행해서 항상 지혜를 얻어서 우리의 삶에 윤택이 있기를 원합니다. 미련한 자와 같이 동행함으로 해를 받고 어려운 일을 당하는 것은 우리는 손해 나는 삶인 줄로 알고 잠언 십삼 장 이십 절에 주시는 말씀의 진리 따라 순종하며 살아갑시다. 자, 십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양육과 징계에 대해서 나오는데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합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징계를 한다. 그렇습니다. 아, 내가 뭐 속상한 일이 있어 자식을 매를 가지고 때리면 그건 불법이지만 참으로 자식을 사랑해서 자식이 잘못된 길을 갈 때는 매를 아끼지 않고 자식을 향해서 징계를 하라. 성경은 그렇게 교훈하십니다. 자, 우리가 대화를 할 때 유순한 대화를 하면 분위기가 좋지만 유순하지 않는 대답을 함으로 인해서 분위기를 망치는 때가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대화 과정에서 유순한 대답이 아니고 툭툭 쏘고 부정적인 말을 하면서 분위기를 깨트버리는 일이 있지만 유순한 대답으로 인해서 분위기를 좋게 만들고 사람들의 마음을 유하게 만드는 그러한 대화를 해야 됩니다. 잠언 십오 장 일 절에 보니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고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시킨다. 그렇습니다. 같은 말이라도 유순한 대답을 함으로 인해서 분노한 사람에게 분노를 잠재울 수 있지만 과격한 말을 해서 노를 격동시키는, 화를 격동시키는 그러한 행동을 하지 마라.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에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다. 그렇습니다. 누구든지 나 경건해, 나 잘났어 하면서 혀를 재갈 물리지 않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말을 하게 되면 자기 마음을 속이고 자기 야, 이 사람 경건한 사람 같아. 그런데 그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 경건이 헛것일 수 있다. 그래서 우리 혀를 잘 다루어라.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잠언 십오 장 사 절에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온순한 혀가 되어서 사람들을 살리는 데 쓰임받아야지 패역한 혀가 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데 우리 혀를 사용하면 얼마나 불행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항상 말씀대로 잘 순종하려고 힘써 노력하면 우리를 통해서 또 다른 사람들을 자유케 하고 행복하게 하는 일에 쓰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잠언 십오 장 오 절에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 미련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추석에 모이면 아버지가 오랜만에 만나서 아, 아들아 이것은 아닌 것 같아, 딸아 이건 아닌 것 같아 하면 아버지가 무슨 나보다 학교도 조금 나오면서 나보고 이러쿵저러쿵 하냐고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식입니다. 아버지는 배움을 가지고라 아니라 인생의 수십 년의 삶 가운데 많은 것들을 공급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자식이 잘 되라고 때로는 훈계할 때 있지만 그 자식은 듣기 싫어한다. 그럴 때는 그것은 미련한 자다. 성경은 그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또 십오 장 십칠 절에 보니 채소를 먹더라도 서로 사랑하는 것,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낫다. 아, 여러분 겪었지 않습니까? 추석에 엄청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놓고 소고기를 볶아놓고도 미워하고 시기하고 분쟁하면 채소를 먹는, 먹으면서도 서로 사랑해 사랑해 고마워 고마워하고 서로 격려하는 가족보다는 훨씬 미워하는 가정이 소 먹는 것보다 채소 먹는 가정이 더 낫다. <laughs> 야, 성경은 너무 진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laughs> 그리고 잠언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의논이 없으면 경영이 무너지고 지략이 많으면 경영이 성립된다. 그렇습니다. 의논하지 않고 내 멋대로 내가 잘났다고 나 멋대로 하다가 어려움을 당하지만 서로 의논하고 지략을 같이 머리를 써서 연구하고 노력하면 경영이 성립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홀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모를 때는 또 상대방이 아는 것들을 동원하여 함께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면 우리의 모든 삶에 축복이 온다는 것입니다. 자, 지혜로운 아들과 언어의 힘에 대해서 우리 함께 나눴습니다. 잠언서는 특별히 우리의 삶에 밀접한 교훈을 주는 책입니다. 자식을 양육하면서도 교훈으로 삼아야 하며 이웃과 관계 속에서도 말과 행동하는 법과 사회생활을 하면서 잘못된 만남을 통해서 어려운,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자세하게 알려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정생활 속에서도 행복이 무엇인지 우리들이 매 순간마다 하는 말과 계획의 결과를 알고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들로 늘 말씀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